자, 나티! 자, 나티!
월드클래스는 이야누 선수가 벤치에서 출발을 하고 스트리밍 파이터에서는 진절미 선수가 벤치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SBS 사장배 여자 미니축구대회 골 때리는 그녀들 제4회 슈퍼리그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릴 팀은 누가 될지 월드클래스 대 스트리밍 파이터의 결승전 시작합니다.
자, 스밍파의 선축으로 시작이 됩니다. 자, 물러날 곳이 없죠. 우승이냐 준우승이냐. 오!
오, 강한 압박.
오!
오, 강한 압박. 나티, 나티, 나티.
오, 나티! 반칙이에요.
예.
자, 나티의 손에 닿았죠.
스밍파의 프리킥입니다. 자, 히밥이 후방에 있다는 게 스밍파 입장에선 굉장히 든든한 부분인데.
에이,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에이! 예와, 으뜸, 좁혀.
더 올라가, 더!
자, 이일로 감독 선수들 많이 올렸어요. 히밥의 킥을 믿는다는 거죠. 자, 히밥 올렸습니다. 그대로 벗어납니다. 카라인의 킥인.
오리! 들어와, 들어와! 더, 더, 더! 나 뛰고.
자, 깡미가 끊어내고, 자, 심으뜸.
카라인의 스루패스. 아, 나와서 받아야 돼요.
해! 으뜸에 해!
나티 심으뜸 빠릅니다.
오!
심으뜸.
오!
나티 심으뜸 빠릅니다.
오!
심으뜸.
오! 심으뜸 발 꺾어 때리는 힘이 심으뜸 선수 대단합니다. 뭐 괜히 결승전에 올라온 팀이겠습니까?
예, 그렇죠. 역시 전방에서 해결할 수 있는 뜸바페.
가, 가, 가. 올라가. 올라가, 그냥 올라가.
케시 길게 찼습니다. 오!
오, 반칙이죠. 뒤에서 밀었습니다.
지금 강제 헤딩을 했어요.
예, 네.
사오리 선수.
자, 이번에 좋은 위치에서 자, 나티의 왼발이 있습니다.
나티 왼발, 카라인 오른발 모두 가능하죠. 직접 프리킥.
집중해! 볼에 집중하면 돼!
자, 나티가 직접 찰 것 같은데요.
자, 나티! 자, 나티! 골! 자, 나티! 골!
나티!
나티! 나티! 선제골 기록하는 월드클래스입니다.
이야, 환상적인 프리킥이 나왔어요.
기가 막힌 완벽한 왼발 프리킥.
예, 월만 살짝 넘겨서 모서리를 이용한, 와.
야, 이거는
너무 환상적인 프리킥이 나왔습니다.
야, 완벽한 왼발 프리킥이에요.
예. 야, 대단합니다. 대단해. 오, 너무 멋진 골이 나왔습니다.
나 나가야 돼!
와, 이거 좋아요!
나가야 돼!
와, 이거 좋아요!
히밥 좋았어요.
좀 멀긴 했지만 같은 방식의 공이 회전을.
월드클래스의 kick-in입니다.
중앙 둘이 같이 있어. 둘이 같이.
두 선수가 지금 겹쳐져 있는데. 카라인.
그렇지.
펼쳐집니다. 깡미, 사오리. 몸싸움 좋아요. 사오리. 깡미, 사오리. 몸싸움 좋아요. 사오리. 깡미가 넘어집니다. 깡미가 넘어집니다. 사오리, 나티, 왼발!
사오리.
무시무시한 나오리 콤비가 불을 뿜고 있습니다.
사오리가 bulk up 운동을 많이 했다 그러더니 몸싸움이 좋아졌어요.
오. 야, 지금 사오리가 야, 특전사 출신의 깡미를 넘어뜨렸어요.
예. 그러니까 본인이 느낀 거죠. 스피드만으로는 축구가 안 된다라는 거를.
네. 그리고 나티가 왼발로 슈팅까지 스밍파의 볼입니다.
고! 바짝!
자, 또 사오리가 돌진합니다. 앙예원. 아, 돌파하고 들어갑니다. 아, 돌파하고 들어갑니다. 하지만 애기 끊어내고 오! 반칙이에요.
야,
애기의 반칙. 심으뜸이 프리킥 얻어냅니다.
안에 동점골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네.
조금 더.
거의 같은 위치거든요, 지금.
예. 이 위치면 히밥이 오른발로 때릴 수 있거든요. 히밥! 히밥! 좀 높이 떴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빨리 내려. 내려, 내려.
자, 나티의 kick-in.
애기 스톱, 애기 스톱! 으뜸에! 으뜸! 으뜸!
네!
자, 뒤쪽에 카라인, 애기. 다들 중거리 슛이 가능한 선수들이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예, 다 공격수 같아요, 지금요, 월클은.
한 방들이 다 있어요. 자, 슛! 자, 슛! 크로스바, 크로스바!
와, 이게 무슨 일입니까?
크로스바! 오, 열렸어요, 심으뜸!
자, 시우드!
그렇죠, go! Go!
오, 열렸어요, 심으뜸!
자, 시우드!
자, 심으뜸 빨라요, 심으뜸!
오, 심으뜸. 와, 살려놨어, 심으뜸! 와, 살려놨어, 심으뜸! 아니, 줘야지요!
왔어요!
아, 이번에는 좀 아쉬운 플레이였어요. 야, 순식간에 멋진 플레이가 쑥 지나갔어요.
야, 심으뜸 선수가 피지컬로 카라인을 이겨냈어요. 앙심 콤비가 지금은 콤비네이션을 못했습니다.
그렇죠. 앙혜원에게 좀 내줬으면은. 스밍파의 kick-in입니다.
나와! 아니, 앞으로, 앞으로! 붙지 마잖아!
스밍파에는 또 앙심 커플이 있죠.
그렇죠.
예.
아유, 가!
자, 히밥 잘 올렸습니다. 자, 앙예원, 심으뜸!
아니야, 격수.
아!
깡미!
깡미!
아깝습니다.
아!
아깝습니다.
야, 이번에 캐시 선방이에요.
캐시 슈퍼 세이브입니다.
네, 아.
스밍파가 계속 점유율은 높이고 있거든요. 월드클래스의 볼입니다. 캐시 던져줍니다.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해, 해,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야, 나티.
해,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아우, 헤더로 줬으면.
차분하게, 차분하게.
아, 너무 셌어요.
자, 사오리 살려낼 수 있나요? 사오리.
살렸어요. 또 살렸어요.
자, 그대로 갑니다. 사오리, 애기. 자, 다시 한번 사오리에게. 사오리 제쳐놓고 나티!
사오리.
오! 나티! 오! 오른발에 걸렸어요.
야, 나티도 양발을 다 쓰네요, 그래도. 예.
아, 오른발도 연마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스밍파의 킥인입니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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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히밥,
됐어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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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히밥,
됐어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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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히밥,
이발 거.
히밥.
됐어요! 막는 순간 저 되는 줄 알았거든요.
아깝습니다. 히밥 약간 길었네요. 크로스바 맞고 벗어납니다. 스밍파의 킥인입니다.
죽어, 죽어. 다시 일쪽 다시 줘. 히밥 줘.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자, 히밥이 조금씩 전진합니다. 히밥, 심으뜸.
패스. 야누.
심으뜸 돌아섰어요. 심으뜸.
야누.
심으뜸 돌아섰어요. 돌아섰어요.
와!
심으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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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안 들어갑니다.
아쉬워.
진짜 뜸바페 대단하네요. 여기서 지금 수비를 뒤로 두면서 돌아서는 움직임 너무 좋습니다.
심으뜸 선수는 다른 클래스의 선수가 와 있는 것 같아요, 지금요.
아, 지금 완전한 공격수의 움직임이에요.
예.
아, 등지는 움직임이 너무 좋은데요. 자, 월드 클래스의 볼입니다.
가만히 서 있어. 이거는 넘잖아. 그렇지. 해, 해, 고.
자, 히밥.
핸들해. 우리 거야.
자, 나티의 손에 닿았죠. 자, 히밥이 좋아하는 위치예요.
으따! 깡매! 깡매!
깡미!
예원! 들어와, 들어와! 아니야, 골 앞으로 가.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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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해. 미안해.
세컨 볼 나오는 거 슛해.
자, 히밥.
Go! 나가, 나가! 사오리! 사오리 가!
또 한 번 히밥.
오!
됐다.
자, 히밥. 또 한 번 히밥.
이야, 히밥은 유효 슈팅 메이커네요. 5번을 달고 있고 정말 지단같이 킥이 정확합니다. 희단이에요, 희단. 월드 클래스의 볼입니다.
기다려, 기다려. 오리, 오리.
집중!
케시 길게 찼습니다.
오케이, 언니 이거 언니 거다.
이거 잘 잡아놔야 되는데요. 나티, 사오리!
나티! 사오리! 나티!
사오리!
사오리!
이거 잘 잡아놔야 되는데요. 나티, 사오리!
나티! 사오리!
나티, 사오리!
나티! 사오리! 골! 사오리! 아, 추가골입니다. 월드클라쓰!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한 방에 그냥 롱킥에 이은.
예.
아, 제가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게 공격 두 명이 거의 붙박이식으로 있어요, 지금요. 상대 진영에 언제든지 기회를 잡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아, 자, 전반전에만 두 골. 나오리 콤비 불을 뿜고 있습니다.
나티가 사오리가 슛을 할 수 있게 너무 발밑에 잘 갖다 줬어요. 예, 못 넣으면 이상할 정도로 잘 갖다 줬거든요.
예. 자, 히밥의 킥인입니다.
야누 잡아, 잡아, 아예 잡아버려. 왔다! 으뜸아, 나 기분이 왔어 지금. 집중!
자, 히밥이 좋아하는 위치예요.
자, 히밥!
자, 이거 좋은데요? 오!
깡미! 자, 히밥!
자, 이거 좋은데요? 오!
깡미!
자, 이거 좋은데요? 오!
깡미!
오!
자, 골입니다.
예, 골인데.
만회골 기록됩니다. 스밍파!
오케이!
드디어 이제 한 골 넣으면 돼, 한 골 넣으면 돼. 오케이, 나이스!
자, 이게 우당탕탕이라서 저희도 크게 리액션을 못했어요.
예.
아, 심으뜸이 해내네요. 그래도 우당탕탕 해가지고 저희도 골! 이걸 못했어요, 지금요.
예.
예.
자, 스밍파가 한 골 만회하면서 2대1로 추격합니다. 월드클래스의 볼입니다.
거의 뭐 마지막 공격이 되지 않을까요?
드리블.
오, 잘 잡아놨어요.
이야, 트래핑 기가 막혔어요. 나티. 자, 히밥 끊어내고 심으뜸.
자, 오, 심으뜸!
심으뜸 갑니다. 밀고 갑니다.
자, 오, 심으뜸!
심으뜸. 심으뜸 갑니다. 밀고 갑니다.
때려야 돼요! 때려야 돼요!
심으뜸.
아! 때려야 돼요!
심으뜸.
아! 좀만 빨리 때렸으면은 뜸미네이터 심으뜸 선수가 뭐 지칠 일이 있겠습니까?
으뜸 나이스!
경기 좀
전반전 끝났습니다.
시작이 됩니다. 자, 바로 가죠.
신경전이죠.
영리한 거 봐. 야, 저 정도 여유가 있어야 돼. 와.
아니, 센스가 있다, 센스가.
와, 진짜 환장할 일이다 저거.
자, 또 전방 압박 강하게 들어가는 악예원.
예원이, 그렇지.
자, 오, 월크랩 볼입니다.
아우.
사이드만. 왼쪽, 왼쪽.
자, 사오리,
자, 사오리 잘 잡아놔야 돼요. 일단.
붙어줘, 붙어.
오, 몸싸움 치열하게 해줍니다.
잡아. 아, 드리블. 드리블해. 드리블. 드리블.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해.
아, 수비가 에어싸였어요.
하지만 에어싸였습니다.
야, 심으뜸.
심으뜸이 돌아섭니다. 심으뜸.
아,
치고 올라갑니다. 심으뜸. 치고 올라갑니다. 심으뜸.
심으뜸.
좋아요. 가운데를 봐야죠. 슛! 오, 아깝습니다. 지금 여기서도 유효 슈팅을 만들어내는 심으뜸입니다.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맞는데.
오, 저거. 자, 사오리 얘기했어요.
사오리. 맞는데.
오, 저거. 자, 사오리 얘기했어요.
사오리.
때려야 돼요. 아!
아깝습니다.
자, 일주어터.
카라인 선수의 킥인입니다. 심으뜸.
오, 심으뜸.
몸싸움을 아주 치열하게 벌이고 있어요.
언니 앞으로 찾아.
또 한번 갑니다. 앙예원 좋아요. 아, 심으뜸에게.
오.
아, 카라인 막아냈습니다. 앙예원, 밀려납니다. 자, 사오리예요.
한 번 더, 반대!
자, 사오리예요. 사오리!
아, 히밥이,
반대! 슛!
언니, 언니.
나티!
어우, 심으뜸이.
결정적인 디펜스를 해냅니다.
심으뜸 선수가 한 골을 구해냈죠. 예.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앞으로! 가!
오, 아, 사오리. 오, 아, 사오리.
깡미 맞고
오.
사오리 세웠습니다. 사오리. 자, 애기.
오, 나티!
나티!
아, 오른발에 걸렸어요.
아, 그래도 그 순간 또 파트너를 찾아내는 사오리입니다.
그 어색한 발로도 바로 슛을 할 수 있다는 것도 대단해요.
예.
예.
자, 지금 다음 득점이 누가 될지가 정말 궁금합니다.
오,
열렸어요!
가! 절배!
오, 열렸어요.
열렸어요! 자, 슛! 아! 아깝습니다! 다시 한번. 자, 스밍팟.
오리 나가! 오리!
자, 히밥 또 올렸습니다.
오, 머리! 어, 머리를!
자, 히밥 또 올렸습니다.
오, 머리! 어, 머리를! 아, 깡미 머리 살짝만 됐으면, 예.
아깝습니다. 스밍파가 넣게 되면 이제 경기는 완전히 안개 속이 되고요.
자.
진절미를 이용하나요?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진절미 돌려주고,
나가, 나가, 나가.
진절미 돌려주고, 심으뜸!
나가, 나가, 나가.
심으뜸! 아깝습니다.
야, 이번엔 캐시 선방이에요.
캐시 슈퍼 세이브입니다. 못 듭니다.
이게 낫겠다.
헤이, 봐야 돼!
자, 굴려줍니다.
오!
자, 굴려줍니다.
오!
오, 애기.
애기가 언제 나타났지요?
야,
예.
파이팅!
카라인 킥인입니다.
나티.
자, 심으뜸이 뛰어갑니다. 애기 앞쪽으로 밀어주고. 자, 사오리 각도 열렸어요. 나티. 자, 사오리 각도 열렸어요. 나티.
와! 골! 나티! 야! 저걸 발에 갖다 대네요.
야, 월드클라쓰 3대1로 리드합니다.
나티 잘했어. 잘했어.
저걸 발에 갖다 대네요.
자, 역시 나오리 콤비 무섭네요. 지난 4강전에 이어서 오늘도 멀티골을 터뜨리고 있는 나티. 나오리 콤비가 오늘 3골을 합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큰 경기에 경험이 많은 팀이 이제 월드클래스이긴 하거든요.
예.
멤버 교체는 많지만 주력 선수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뭐 조금이라도 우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으뜨!
자, 이번엔 카라인.
야!
아, 앙예원 잘라냈습니다.
앙혜원이 갑니다. 치고 갑니다. 앙혜원 빨 빨아요.
앙예원, 앙예원, 앙예원.
발 빨라요. 앙혜원.
그렇지, 예원이니까.
애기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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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애기. 심으뜸. 중원 싸움 굉장합니다. 나티.
이거든요.
드랙 백 좋아요. 나티. 심으뜸. 멈춰 세워놓고. 아, 좋아요. 나티. 심으뜸. 바로 갑니다.
그렇지, 나가, 나가, 소리.
바로 갑니다. 사오리. 아깝습니다. 아, 한 발이 모자라.
깡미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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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헤이, 헤이, 애기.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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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앙예원.
바짝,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앙예원 돌아섭니다. 자, 앞쪽으로 밀어줘야죠.
가지고 더, 네가 쳐. 아니요, 더 쳐.
자, 앞쪽으로 밀어줘야죠. 앙예원. 그대로. 아, 앙예원. 그대로. 아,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따라가 줘야 됩니다.
넣어줘, 흘려.
오, 이거 맞았어요. 오, 가야죠.
오오.
아씨, 미안.
오, 가야죠.
오오.
안 나가는데?
아웃이에요, 아웃.
우리 볼, 우리 볼.
코너킥입니다.
나갔어요.
코너킥으로 스밍파 또 한 번의 기회입니다.
사오리, 사오리, 심으뜸, 사오리, 사오리, 심으뜸 잡아.
아니, 완전 안 냈어, 안 냈어!
자, 여기서 골이 터져준다면 해볼만 하거든요.
예.
예.
자, 히밥! 오, 다시 한 번! 자, 히밥! 오, 다시 한 번! 오, 다시 한 번! 오! 캐시 이걸 또 주워내네요.
야,
자, 저 정도 위치라면 히밥이 직접 한번 때려볼 만도 한데요.
좋지요. 좋은 위치죠.
예원이 골대 앞에.
스트리밍 파이터가 여기서 한 골을 넣게 되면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오리다. 앞에 벽 써.
예언아, 캐시 앞에! 캐시 앞에!
히밥!
저걸 또 맞추네요.
어우, 사오리 비틀거렸습니다. 어우, 제치나요? 하지만 진절미. 사오리 또 한 번 올라갑니다. 사오리 또 한 번 올라갑니다. 나티가 있습니다. 사오리.
아, 발이 못 맞췄어요.
아, 진절미 좋은 수비. 걷어내고 애기.
야, 이거 보세요. 전원 공격이에요, 지금요.
네.
오.
깡미.
와.
카라인. 자, 나티. 사오리.
야, 나티!
사오리. 자, 앙예원. 애기.
와우!
애기.
와우!
좋아, 이게.
월드클라쓰 이제 우승이 머지않았습니다. 히밥이 준비합니다. 또 한 번 kick-in이에요.
원, 이바이어. 와, 쳤다. 이바이어. 와, 쳤다.
졸라스 좋아요! 아, 아깝습니다.
약간 오른쪽만 더 보면 되는데요.
경기 끝났습니다.
경기 종료됩니다.
월드클래스와 스트리밍 파이터의 경기 접전 끝에 월드클래스 골 때리는 그녀들 제4회 슈퍼리그 최종 챔피언 자리에 오르게 됐습니다.
미쳤어, 미쳤어.
FC 월드클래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상식을 진행할 텐데요.
네.
그냥 밀어.
2024년 골 때리는 그녀들 제4회 슈퍼리그 우승팀은 FC 월드클라쓰!
월드클라쓰 축하드립니다. 꿈에 그리던 네 번째 우승팀 FC 월드클라쓰.
Pick yourself up and dust yourself off and back in the saddle. You're on the